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제주반도체가 현재 어제에 이어 오늘까지 다시 한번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아쉬운 모습, 윗꼬리를 달고는 있지만 20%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며 엄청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이슈가 있어 현재 제주반도체의 주가가 상승을 해주는지, 앞으로 우리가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제주반도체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두었으니 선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주반도체가 급등을 하는 이유, AI 반도체. 현재 세계에서 이 AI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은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설계 국가전략 기술로 지정해 메모리 설계 기술력까지 부각이 되면서 현재 제주반도체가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AI 반도체 설계 국가전략기술 지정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기정통부와 KISTEP가 저전력 AI 반도체 설계 기술을 국가전략기술로 선포하며 관련주들이 모조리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팹리스 기업인 제주반도체의 핵심 역량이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QEDC가 무엇이냐? 미국 양자경제개발 컨소시엄이 제주 반도체를 방문했고 양자기술 협력을 탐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기술적 기대감 상승입니다. QEDC가 바로 양자경제개발 컨소시엄의 약자입니다. 글로벌 양자 생태계에서 지금 현재 192조 규모의 성장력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기대 그리고 투자 심리가 투자자들의 자극을 완료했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반도체 정책적인 효과도 제주반도체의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산업 경쟁법 등 본격 시행으로 인해 글로벌 메모리, 팹리스 업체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 현재 기대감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주반도체는 저전력 모바일 차량용 메모리 기술 보유로 직접적인 그리고 간접적으로도 혜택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이 이란과 이스라엘, 현재 전쟁이 진행 중인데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 휴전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이란 휴전 합의 소식이 들리면서 글로벌적으로 증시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고, 미국 그리고 국내까지 반도체 기업들이 동반적으로 증시 상승에 의한 주가 상승도 보여주었기 때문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넓게 봤을 때 지금 구간이 굉장히 높아진 구간입니다. 최근에 11,000원까지 내려갔었던 이 제주반도체 17,000원 구간이면 굉장히 높아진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 현재 누가 매수를 해주고 있는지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늘 매수해주고 있고, 기관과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어제에 이어 오늘까지도 많은 관심을 가지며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이틀 연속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하는 과정에서 기존에 매수했던 이력들을 차익 실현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차익 실현을 바탕으로 매도를 해주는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은 바로 기관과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의 매수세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모니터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상승하는 과정에서 외국인 증권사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CLSA 증권, 다이와, UBS 증권에서 매수를 해주었고, JP모건서울, 골드만삭스가 매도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아직 관심이 끊어졌다 이렇게까지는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추가적인 매수세와 매도세, 과연 외국계 증권사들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우리가 동향 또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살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진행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차트적인 분석, 호가창의 모습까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들을 제공을 드릴 겁니다. 이 정보에 대한 결과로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까지 제공을 드릴 거고, 제주반도체가 지금 급하게 상승을 하는 만큼 기존의 매물대들에 대해서 본전 매도 그리고 차익 실현 매도까지 나올 수가 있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지 아니면 하락이 이어지는지 모니터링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정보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대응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 상단의 번호로 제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많은 제주반도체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제주반도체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엄청난 수익 극대화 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제주라는 문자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 드리는 대응 모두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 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현재 재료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주가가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대감이 언제까지 진행이 되는지 우리가 재료 또한 분석을 해야 되고, 기대감이 소멸이 된다. 재료가 소멸이 되면 주가가 눌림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즉 조정 구간이 와서 상승과 이어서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기본적인 파동으로 앞으로 제주 반도체의 주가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과정에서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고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서 예수금 추가가 없이도 비중을 높이면서 우리가 수익까지 늘릴 수 있는 대응 여러분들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모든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주반도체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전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시는 주식 투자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제가 선물을 남겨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선물이 무엇이냐? 지금 시장에서 원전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원전이 주목을 받는 이유, AI, 데이터 센터 에너지 공급을 위해서. 그렇다면 원전이 주목받는 건 이 SMR 기술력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준비한 선물은 이 원전, SMR 원전과 AI의 데이터 센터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기술, 이 기술을 가진 테마주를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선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GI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